안녕하세요. 아파르타 삼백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투자를 하면서 고려할 점이 많은데 저는 브랜드 파워에 대해서 매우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워렌 버핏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해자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런 브랜드라는 것이 하나의 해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브랜드라는 이름 하나로 저는 투자를 합니다. 이 비주얼 캐피털리스트라는 이 사이트에 가시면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브랜드의 가치를 측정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예, 첫째로 브랜드의 경제적 가치, 그러니까 이 해당 기업에 대한 그 브랜드가 얼마나 기여를 하는가. 예를 들어 종이백이 하나 있을 때 거기에 나이키라는 로고가 하나 새겨짐으로써 얼마나 그 종이백의 가치가 올라가느냐. 샤넬이라는 그 명품의 종이백을 그 만 원 돈 주고 사시는 분도 종종 보긴 합니다. 자, 그로 인해서 해당 기업의 매출에 미치는 브랜드의 영향. 그 샤넬 얘기를 했었는데 뭐 그 밖에도 루이비통이나 샤넬, 프라다, 이게 같은 가죽 가방인데 그 가죽 가방에 프라다나 샤넬이라는 로고가 새겨짐으로써 매출이 올라갈 수 있단 말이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칠만 명 이상의 전 세계 소비자 데이터를 결합해서 브랜드 자산, 평판, 가치, 이런 창출 능력에 대해서 고려해서 선정하였습니다. 자, 오늘 봐야 할 섹터들 중에서 예, 빨강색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게 초록색, 그리고 이게 노란색도 있고요. 이러한 섹터들이 있습니다. 각각 섹터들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Business Solution, Tech Providers. 여기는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엔비디아, 제가 좋아하는 회사입니다. 여기 아이비엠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충분히 이제 탑 텐에 들 수 있었는데 지금은 하락을 많이 했죠. 어도비도 있고요. 인텔, 시스코, 그다음 퀄컴. 네, 최근에 퀄컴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자, 이 섹터를 보니까 여기에는 사 위 회사가 있습니다. 이 사 위에는 어떤 회사가 있을까요? 그 다음은 Financial, 금융 쪽입니다. 네, 알다시피 여기 페이팔 있겠고요. 나머지 이렇게 은행들이 있습니다. 증권사나 예, 잘 아시는 제이피모건도 있고요. 예, 웰스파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팔 위, 십 위, 이거는 여러분 좀 예상할 수 있을 거예요. 페이팔이 십구 위라면 전 세계에서 과연 팔 위와 십 위는 어떤 브랜드일까요? 어떤 회사일까요?
그 다음 섹터는 바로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회사네요. 어, 유튜브겠죠? 이게 틱톡도 있고요. 와, 틱톡은 무려 백오십팔 퍼센트나 올랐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넷플릭스, 예, 디즈니도 있고요. 예, 이 미디어 엔터테인먼트에 삼 위, 오 위, 육 위가 있다고 합니다. 자, 어떤 회사가 있을까요? 예상할 수 있으신가요? 삼 위는 예, 예상하기 쉬우실 수도 있습니다. 오 위랑 육 위는 좀 힘드시지 않을까. 예, telecommunication sector죠. 흔히 잘 아시는 이런 통신사들이 있습니다. 어, 뭐 에이티앤티나 버라이즌 같은 회사가 있고요. 안타깝게도 이 섹터에서는 십 위권 안에 드는 회사가 없습니다. 테크놀로지의 경우에는 오, 자랑스러운 삼성이 사십이 위네요. 예, 삼전. 내년에는 십만 원 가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추매 중에 예, 샤오미도 있고요. 화웨이도 있고요. 그런데 얘네들을 제치고 저기 앞에 이 위가 아주 커다랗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 테크 회사길래 이렇게 앞에 자리를 잡고 있을까요? 자동차 transportation, 예, 바로 이동수단입니다. 디디추싱 있고요. 우버, 비엠더블유, 벤츠. 오, 테슬라가 운송, 자동차 업계에서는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버드와이저, 스타벅스 있고요. 코카콜라, 마우타이주. 구 위는 여러분 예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식음료에서 가장 큰 회사, 과연 어딜까요? 아, 저 끝에 여기는 제가 그냥 넘어갔었는데 에이아이에이 있고 중국 평안보험, 예, 바로 보험업입니다. Logistics, 예, 바로 택배 회사들이네요. 디에이치엘, 페덱스, 유피에스. 어, 유피에스가 꽤 크네요. 저는 이제 디에이치엘이 더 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드디어 consumer goods retail, 가장 친숙한 기업들입니다. 아디다스 있고요. 구찌, 코스트코, 그다음에 로레알, 징둥닷컴, 에르메스, 루이비통. 예, 제가 아주 좋아하는 회사입니다. 바로 나이키. 예, 그리고 그 앞에 칠 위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 대망의 일 위 기업이 있습니다. 와, 여기서 칠 위 하는 것도 엄청난 건데 이 브랜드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닌데 이 브랜드들을 앞서 있는 칠 위 회사, 그것도 대단하지만 그것보다 더 대단한 consumer goods에서는 물론 전 세계에서 일 위 하는 그 브랜드는 과연 어떤 브랜드일까요? 같이 가보시죠. Business Solution Tech Providers에서 일 위 한 회사, 그리고 전 세계에서 사 위를 차지한 브랜드, 예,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예, 이거는 항상 모아가야 하는 주식이죠. 이거는 언제 사도 늦지 않는 주식입니다.
Financial에서 아까 페이팔이 있었잖아요. 페이팔보다 가격이 높았던 거, 브랜드 파워가 강했던 거, 이거는 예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비자와 마스터카드. 미디어 엔터테인먼트로 넘어가서 이 미디어 엔터테인먼트에서 일 위, 이 위, 삼 위 하는 회사들, 그리고 전 세계 글로벌 브랜드 중에서 삼 위, 오 위, 육 위 하는 이 대단한 회사들이 과연 어떤 브랜드일까요? 혹시 예상이 가시나요? 바로 짜잔! 예, 이건 예상 많이 하셨겠죠? 구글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페이스북. 페이스북도 예상을 많이 하셨을 거라 봅니다. 하지만 와, 이거 아셨나 모르겠네. 텐센트가 바로 오 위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예, telecommunication 십 위 안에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아, 다음으로 테크놀로지에서는 이 위 하고 있는 이 회사. 야, 이게 엄청난 회사죠? 지금 삼성, 야, 화웨이, 샤, 샤오미 이걸 다 합친 것보다 커요. 참고로 이거는 회사 자체라기보다는 브랜드 그 가치에 대해서 조사를 한 겁니다. 회사 시총이 아니에요. 어쨌든 자랑스러운 삼성전자가 있는데 이것을 가볍게 제쳐버린 그 회사, 바로 애플입니다. 예, 애플은 그냥 넘사벽입니다. 예, 다음으로 food beverage에서 일 위 하고 있는 회사 어디겠어요? 예, 예상 많이 하셨겠죠? 맥도날드입니다. 맥도날드가 세계에서 구 위. Consumer Goods and Retail, 여기가 바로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엄청난 회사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 회사들을 꺾었다? 심지어 나이키, 루이비통까지 꺾었다? 이거는 정말 놀랐습니다. 바로 알리바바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저도 좀 놀랐습니다. 알리바바가 바로 세계에서 칠 위의 브랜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 위는 어디 회사일까요? 야, 모두들 이제는 나올 때가 됐다. 그 회사는 그렇습니다. 아마존입니다. 여러분은 아마존 주식을 가지고 계신가요? 예, 물론 비싸지만 제가 이걸 처음 매수했을 때가 팔백 달러였습니다. 그 정도였고 천 달러 막 넘어갈까 말까, 그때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자, 이렇게 해서 세계 top 브랜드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거는 보너스. 제가 가장 빠르게 성장한 브랜드들 top 텐. 예, 십 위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징둥닷컴 있고요. 치폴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멕시칸 푸드를 파는 어떤 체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룰루레몬. 예, 룰루레몬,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하여금 이제 홈트의 열풍 속에서 그 수혜를 직격으로 입은 그룹이라 할 수 있겠죠. 예, 아이고, 유니클로 나왔네요. 예, 뭐 다 아시다시피 인스타그램, 예, 엄청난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 마오타이, 예, 술 회사죠. 주류 회사입니다. 메이투안 들어보셨나요? 메이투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는 이제 배민이 있어요. 중국에는 그렇다면은 메이투안이 있습니다. 역시 코로나 팬데믹으로 많은 수혜를 입은 브랜드입니다. 예, 그리고 역시 핀더더, 예, 중국의 인터넷 상거래 기업입니다. 그리고 틱톡, 와, 중국 기업이 꽤 많네요.
마지막으로 일 위 기업이 남았습니다. 이 일 위 기업이 무엇일까요? 저 역시 이 기업을 저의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리스크가 어느 정도 큰 기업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회사의 씨이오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인이 사랑하는 테슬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교훈을 얻어보죠. 브랜드 가치 성장에서 얻을 수 있는 통찰력. 자, 우선 첫째로 큰 게 더 커진다. 그러니까 강한 브랜드가 더 경쟁력 있고 이것이 기업의 성장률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기업의 성장률은 브랜드 가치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죠. 두 번째로 차이를 만드는 마케팅. 그러니까 약한 브랜드라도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한다면 그 브랜드의 가치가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미 이제 대기업이지만 나이키랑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도 그런데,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세계 이 차 대전에서 그 군인들한테 코카콜라를 나눠줌으로써 어떤 승리, 브랜드 가치를 올린 기업이고요. 나이키는 아시다시피 우리 Just Do It이라는 문구를 모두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Just Don't Do It, 예, Just Don't Do It 이 운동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예, 마지막으로 현명한 투자자. 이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전략을 실행하고 브랜드 메시지를 영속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했던 회사입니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엔 이 브랜드들이 들어있나요? 지금 사실 한국 시장도 하락을 많이 했고 미국 시장도 하락을 많이 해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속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브랜드들이 있다면은 걱정하지 마시고 존버하시거나 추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회를 준다면은 이럴 때 추매를 할 수 있는 거겠죠? 네, 어쨌든 이런 탑 브랜드들에서는 걱정을 전혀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이 출렁임은 잠깐이고 금방 상승의 물결이 여러분의 계좌로 찾아올 것입니다. 힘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